인생은 B와 D 사이다. B와 D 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B와 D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C가 있습니다. 그러면 B는 뭐냐? B는 Happy Birthday 할 때 그 birth, 출생을 말합니다. 태어나는 걸 말합니다. D는 그 death, die, 죽음을 말합니다. 그러면 birth, 출생과 death, 죽음 사이에 인간이 있다. 그 사이에 C가 있으니까 그럼 C는 뭐냐? C가 바로 choice, 선택이다. 인생은 출생과 죽음 사이에 뭐가 있다? 선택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삶의 순간순간에 선택을 잘하고 살아야 된다. 선택을 잘못하면 인생의 방향이 달라지고 인생을 그르칠 수 있다는 것이죠. 선택을 잘하면 인생이 아름답게 되고 마무리도 좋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종교를 어떤 거 만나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불교 믿다가 또 미신 믿다가 늦게서야 깨닫고 돌아온 사람은 그나마 다행이에요. 그거 안 돌아오고 그거 믿다가 어느 날 죽으면 지옥 가는데, 여러분 choice, nice choice, 종교를 제대로 선택한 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죽었다 살아나신 분이고요. 예수님만이 확실한 구주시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 하늘나라 가는 길이 되어주고 진리가 되어주고 생명이 되어주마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외에는 참다운 메시아가 없어요. 내가 믿는 예수님은 유일한 길이고 유일한 진리고 유일한 생명이다, 그런 뜻이에요. 정관사 the가 붙으면 다른 건 없어요. 유일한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생명, 100년짜리 지금 유한 생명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무한 생명을 우리 주님을 믿으면 주기 때문에 생명의 문입니다. 그냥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문입니다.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갑니다. 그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복음을 믿고 따라가면 죄와 사망에서 건짐받고 구원을 받게 됩니다. 풍성한 생명의 기쁨을 얻게 됩니다. 좁은 길은 한 번 가서 돼요? 계속 가야 돼요? 계속 가야 돼요. 우리 평생 가야 돼요. 그래서 좁은 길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이에요. 좁은 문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그 순간에 구원받는 거예요. 구원받고 난 다음에는 이 길을 잘 가야 돼요.
자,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이 뭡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한다면 내 생각을 앞세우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 이익을 우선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 자존심을 앞세우지 않겠다는 거예요. 뭘 앞세우냐? 주님 말씀을 앞세우겠다는 거예요. 주님 말씀을 앞세워서 그 말씀이 노하면 아무리 내가 하고 싶어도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자기 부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그러는데 십자가는 하나님 말씀을 앞세워서 순종하는 거예요. 주님 말씀 앞세워서 순종하는 거예요. 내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 이것이 바로 좁은 길을 잘 걸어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주님하고 끝까지 좁은 길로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끝까지 가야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되고, 주님과 같이 끝까지 이 좁은 길을 가야 걸어서 면류관도 받고 환영도 받고 천사들의 수종도 받고 영원한 천국도 누리고 그렇게 될 것입니다. 좁은 길을 끝까지 가는 그 실천 생활이 중요한데 실천 지침 세 가지를 말씀드려요. 첫째는 이 길을 걸어가는 기준을 설정해야 돼요. 그 기준은 뭐냐? 하나님의 도를 따르는 거예요. 명령하시는 길로 가야 돼. 그 도는 말씀이니까 하나님 말씀이에요. 말씀이 가라는 데까지 가고 말씀이 서라고 하면 서야 돼요. 그래서 기준 설정을 잘해야 되는데 우리 기독교 신자의 좁은 길에 그 걸어가는 기준은 철저히 그 1번이 하나님 말씀이다 이거예요. 말씀의 길로만 가자 이거예요. 말씀의 도를 따라 가자 이거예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기자처럼 고백하고 우리가 인생길에 빛이 되어주고 등불이 되어주는 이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따라 좌로로 치우치지 말고 성경이 옳다 하면 옳은 거고 성경이 잘못됐다는 건 잘못된 거예요. 세상 기준 따르지 말고 하나님 말씀 따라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수아 23장 6절 보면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하나님 말씀대로만 걸어갈 거야. 이렇게 우리가 믿고 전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욕망이 자꾸 세상적인 욕망이 생길 때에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그것은 기도 많이 하고 말씀 사모해서 말씀의 기쁨을 더 크게 해버리면 세속적 기쁨을 이길 수가 있어요. 그럼 욕망을 극복할 수가 있어요.
사마리아성 여자가 남편을 다섯이나 갈아치우고 지금 살고 있는 남자는 여섯 번째인데 그것도 원래 직계 아니고 남의 거와 못내 만나고 있으니 유부남하고 지금 동거하고 있는 거예요. 은혜 받고 영적 생수를 얻더니 세속적 기쁨, 남자를 다섯이나 갈아봤지만 얻지 못한 기쁨이 생겨가지고 동네 가서 우리가 메시아를 보자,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한번 와봐라. 이 수가성 여인의 그 예수님 만났을 때의 신령한 기쁨이 세속적인 기쁨을 이기니까 용기도 생기고 담대함도 생기고 새 삶의 자세가 생기고 생수도 얻고 영생으로 나아가는 문을 통과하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도 이 생수를 맛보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인생에 실수가 있어도 이 길로 가서 천국까지 이르시기를 축원합니다. 신약의 사도 바울은 하나님 믿고 끝까지 좁은 길을 잘 갔지만 그 곁에 있던 데마라는 사람은 세상이 좋아가지고 세상 길로 다시 갔어요. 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1세대 확 다르죠? 모세는 끝까지 잘 인정받고 이스라엘 1세대는 광야에서 다 죽고, 신약의 바울은 끝까지 제대로 좁은 길을 가고, 그 바울 옆에 있었지만 데마는 세상 유혹을 못 이겨서 그 세상으로 나가 끝장났어요. 그러면 구약이나 신약이나 뭘 보여줘? 욕망을 잘 극복하는 사람이 좁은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의 모세가 되시길 바래요. 신약의 바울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 이 길을 끝까지 가는 겁니다. 우리가 그 나라에 가면 이 땅에 썩어질 것 그것이 아니라 영원히 썩지 않는 상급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거기는 100년 사는 곳이 아니고 영원히 사는 곳이기 때문에 한번 그걸 받으면 영원히 내 겁니다. 그 귀한 보상을 바라보고 사시길 바래요. 이 땅의 건 아무리 좋은 것도 시간 지나면 낡아지고 빛이 바래고 그 문드러져서 없애버리고 다시 쓰레기로 돌아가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 다음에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나라에서 받을 것은 영원히 쇠하지 않는 귀한 것으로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말고 끝까지 나아가야 좁은 길을 완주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 공동체, 우리 성도들은 세상 사람, 잘 사는 사람, 악한 사람, 망할 사람, 썩을 사람 부러워하지 마세요. 결국은 누가 잘 되느냐? 최후에 웃는 자가 승리자인데 우리가 잘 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우리가 잘 됩니다. 영원한 나라의 보상을 받습니다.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게 됩니다. 세상 영광 다 준대도 주님만은 못하다. 할렐루야. 이게 우리의 고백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의 신앙으로 매진해서 주님 나라에 이르러야 되겠습니다.